아, 한번 보여주시고.
어? 뭐야?
자,
히트야?
아닌 것 같아.
뭐냐?
아니.
바닥, 바닥.
바닥은 아니고.
우럭.
오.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다.
어디, 어디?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다.
히트!
야!
히트, 히트, 히트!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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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라며.
<laughs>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갑오징어인지 뭔지.
<laughs>
바보야!
갑오징어! <laughs> 왔어!
뭘 아니야, 씨.
아니, 자꾸 빠졌어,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왔다, 왔어. 여러분들, 방송 살렸어요! 방송 살렸어!
암이야, 암. 하나 더 있겠다.
아, 씨.
이거 물어라.
어? 방송 살렸어! <laughs> 어?
유튜버가 갑오징어 어?
아, 씨. 봤죠, 여러분들? 어? 야, 씨.
먹물도 한번 맞아줘야지 방송각 나오지.
아니지, 아니지. 오.
한번 쏠 때가 됐는데 왜 안 쏘냐?
오.
두 마리 나왔어요.
자. 두 마리 연속 나왔어요, 지금. 언제 보여줘야지? 계속 보여줘야지. 자, 보세요. 사이즈 보소. 와, 씨.
한번 물려봐.
아, 갑오징어인지 몰랐다고요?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드랙을 많이 풀어서 내가 몰랐지. 야, 이게 집어제가 효과가 있네. 집어제 바르고 잡았잖아. 아, 집어제 바르고 잡았잖아요.
맞아, 맞아.
야.
말 많아지겠네.
야, 요채비. <laughs> 좋다, 좋다, 좋다. 프리지엔
쭈꾸미처럼 감으시면 안 돼요.
슈림프에, 자, 봉돌은 dimple 봉돌 이용했고요. <laughs> 델리리그 2세대. 자, 기가 막히죠?
뒤에서 피나겠다, 야. 그 델리리그 2세대.
델리리그 2세대.
어?
8월달에 나는 8월달에.
딤플 뽕도 좋다.
나 너무 기뻐, 지금. <laughs> 배터리 20%도 안 남았는데. 아.
키리오 6월 22일. 다들 뭐 드실 만큼 잡았어요. 몇 마리 잡으셨어요?
7마리요.
7마리.
8마리요.
8마리요. 한 분도 배에서 꽝이 없어요. 다들 고생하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 분위기지. 네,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이제 입항들 하겠습니다.